숲속을 걸어요. 아, 심심해. 집안에서만 노니까 답답하고 따분해요. 오늘따라 봄 햇살이 반짝반짝해요. 밖에 나가 놀고 싶어요. 나리야, 아빠랑 놀러 갈까? 정말요? 어디로요? 날씨도 맑으니까 숲으로 가자. 나는 주황색 원피스를 입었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옷이에요. 나리야, 숲에 갈 때는 긴 바지를 입어야 해. 왜요? 이거 입고 싶은데. 벌레가 다리를 물 수도 있거든. 햇볕에 얼굴이 타지 않게 모자도 쓰자. 나는 아빠 말대로 옷을 갈아입었어요. 엄마가 싸준 도시락도 챙겼지요. 저 멀리 울창한 숲이 보여요. 흙길을 따라 숲으로 향했지요. 나는 자박자박, 아빠는 저벅저벅. 발을 디딜 때마다 흙냄새가 나요. 살랑살랑 봄바람이 불어요. 나뭇잎들도 바람 따라 나한테 인사해요. 나리야, 숨을 크게 들이쉬어봐. 정말 싱그러운 나무 냄새가 나요. 숲으로 들어서니 나무들이 빽빽해요. 올망졸망 버섯도 초록색 이끼도 보여요. 아빠, 나무들이 모두 커요. 햇빛을 더 많이 받고 싶어서 다들 하늘 높이 쭉쭉 뻗어나간 거란다. 무성한 나뭇잎들이 햇볕을 가려줘서 숲속은 시원하게 그늘진 곳이 많아요. 땅바닥의 흙도 색이 짙고 촉촉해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 비슷비슷해 보이던 나뭇잎들도 모양이랑 색깔이 다 달라요. 나리야, 저기 나뭇잎 가장자리가 뾰족뾰족한 건 참나무야. 가을에 도토리가 익으면 다람쥐가 와서 맛있게 먹을 거야. 숲에는 벌레도 많아요. 초록 나뭇잎 위에 빨간 무당벌레가 한 마리. 하나, 둘, 셋, 넷. 우와, 까만 점이 일곱 개나 있어요. 또 신기한 벌레를 찾아볼까요? 으악! 깜짝이야! 거미줄에 대롱대롱 매달린 거미랑 눈이 딱 마주쳤지 뭐예요? 거미줄 옆 나무에는 사슴벌레가 딱 붙어 있어요. 사슴벌레는 나무 속에 있는 즙을 쪽쪽 빨아먹고 산대요. 나무 둥치 밑으로 개미들이 줄지어 가요. 따라가 보니 모두 땅속 구멍으로 쏙 들어가요. 아빠, 구멍 속에 뭐가 있나 봐요. 한번 파볼까요? 나리야, 그건 개미집이야. 함부로 파헤치면 안 된단다. 힝. 나는 개미집 속이 궁금했지만 꾹 참고 지켜보기만 했어요. 가만히 귀를 기울이니 졸졸졸 물소리가 들려요. 계곡을 따라 맑은 물이 흐르고 있어요. 나리야, 여기서 잠깐 쉴까? 아빠랑 나는 돗자리를 펴고 엄마가 싸준 도시락을 맛있게 먹었어요. 계곡물에 발을 담갔어요. 으악! 아직은 계곡물이 차가워요. 하지만 이쯤은 참을 수 있어요. 어? 개구리가 폴짝폴짝 뛰어다녀요. 계곡물은 아주 깨끗했어요. 송사리랑 피라미 같은 작은 물고기가 꼬물거리며 헤엄치는 게 다 보여요. 아빠, 물고기 잡을래요. 나는 컵을 들고 물고기를 따라다녔어요. 하지만 모두들 요리조리 휙휙 한 마리도 못 잡았지요. 아빠랑 나는 다시 숲길을 걸었어요. 바위 사이에서 뭔가가 통 튀어나와요. 아빠, 아빠, 저기 다람쥐 있어요. 아빠 손을 잡고 막 쫓아갔어요. 다람쥐는 내가 무서운지 나무 꼭대기로 뽀르르 올라가 버렸어요. 숲에는 예쁜 꽃이랑 풀도 많았어요. 나리야, 이건 찔레꽃이야. 봐, 가시가 있지? 아, 가시에 찔리니까 찔레꽃이에요? <laughs> 맞아, 맞아. 우리 나리 똑똑하네. 꽃이랑 풀들은 저마다 예쁜 이름을 갖고 있어요. 하나하나 알아가는 게 진짜 재미있어요.
내가 아는 풀도 있어요. 토끼들이 좋아하는 토끼풀이지요. 나리야, 선물이야. 아빠가 토끼풀로 꽃반지를 만들어 내 손가락에 끼워 주었어요. 와, 예쁘다. 우리 아빠 최고지요? 이제 돌아갈 시간이에요. 나는 숲이랑 헤어지기 싫어서 꿈을 대며 걸었어요. 나리야, 숲은 계절마다 모습이 달라져. 여름이 되면 초록빛이 짙어지고, 가을에는 단풍이 들고, 겨울이면 하얀 눈꽃이 피지. 어떤 계절이 가장 예쁠까? 당연히 다 예쁘죠. 그러니까 또 놀러와요. 네? 오늘 이야기 끝.